여기서 롤체지지 켜가지고 대충 제 개념이나 어떤 유닛을 어떻게 쓰면 좋은지 정도 말씀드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운영덱을 하실 때 핵심 저코스트 유닛 플러스 핵심 사코스트 유닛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코스트 유닛은 이 코스트에 카사딘, 카시, 그리고 아칼리, 신드라까지. 어, 닐라도. 아, 닐라도 넣어놔야겠다. 네, 닐라도. 여기서 일 티어는 카사딘, 신드라고요. 그리고 아칼리, 닐라, 카시를 이 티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신드라 같은 경우는 어떤 마나템, 그리고 심지어 공속템도 잘 어울리고요.
음.
그러니까 흔히 말해 짬통이라고 하죠. 그 사 코스트가 도착하기 전까지 짬통.
네.
어떤 아이템이든 어떤 에이피류 아이템이든 잘 어울립니다. 공속템도 상관없고요.
맞죠.
블루도 상관없고요. 적투, 내셔, 쇼진 다 잘 어울리는 애고, 그리고 이제 구인수 한정으로는 이제 카시가 일 티어긴 합니다.
맞죠.
이제 칼리스타, 네.
구인수는 음.
칼리스타 뜨기 전까지는 카시오페아 구인수가 진짜 일을 너무 잘해요. 이마도사 카시오페아 구인수가. 게다가 이제 마녀라는 시너지가 굉장히 잘 켜지거든요.
음. 네.
형변도 있고 요새도 있고 앞라인 구성을 하기도 쉬워가지고 카시오페아도 초반에 뜨면 어지간하면 저는 곡궁이 있을 때 집어넣는 편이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가장 사기 유닛이라고 생각하는 게 카사딘.
카사딘.
얘는 차원문을 받을 필요도 없고요.
네.
삼세도자 어떻게 보면 저코스트에 많기 때문에 굉장히 잘 켜지는 시너지거든요.
그쵸.
이 삼세도자만 켜놓고 에이피템, 체력템, 방템 싹 다 잘 어울리는 카사딘 이성이 떴다면 팔 렙은 프리 패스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될 정도로.
오, 그 정도인가요?
네, 그 정도로 저 지금 추천 아이템에는 피바, 구인수, 거결, 정승, 이온 충격기가 들어가 있지만 워모그, 스테락 어떻게든 그 흡혈템 하나 플러스 나머지 두 개 알파를 뭐든 들어가도 좋습니다.
네. 음.
심지어 피바라기, 쇼진, 구인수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뭐 피바라기, 워모그, 크라운가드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요.
음.
크라운가드, 가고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방템을 넣어놔도 세고 흡혈템을 넣어놔도 세고 공속템을 넣어놔도 세고 카사딘 이성이면 팔 렙은 프리 패스다.
아, 이 효, 이 스킬의 이 효과가 중첩돼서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이게 중첩해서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좋아서 탱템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제 쇄도자다 보니까 흡혈템.
계속 세지니까. 음. 그리고 초중반 단계에서 이제 확실하게 못 끝내놓으면 이제 계속 세지니까 좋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포커싱을 막 다섯 명한테 한 번에 닿지도 않는 한 심지어 버틸 때도 많고요.
음.
그걸 굉장히 좋은 탱, 딜 다 하는 전사까지 그냥 싹 다 혼자 하는 유닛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닐라, 아칼리존 워낙 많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이전사만 켜줘도 일 잘하는 애들. 이전사 삼세도자만 해도 공템 들어가면 뭐 피바, 거결, 스테락 들어가면 일 잘하는 애들.
그럼 얘네들도 이제 전사 맞춰주고 뭐 섬트카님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시너지 맞춰주면서 쓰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얘네 그리고 이제 파란 구체에서 나왔을 때 팔면 안 되는 삼 코스트 유닛 알려드릴게요. 얘네들 정도가 이제 굉장히 좋은 유닛들이라 생각하고 이 코스트 중에서는.
음. 네, 파란 구슬에서 삼 코 나왔을 때 안 팔아야 되는 거 뭐 있죠?
네. 자, 일단은 니코, 헤카림, 그리고 일 코스트 유닛 중에 딜러가 있다면 오공. 내가 지금 집어놓은 일 코스트 유닛이 이성작이 된 유닛이 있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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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반에 이성작이 된 유닛이 딜러가 있, 딜러, 뭐 세라핀, 소라카, 그쵸, 애쉬, 트위치, 뭐 직스, 조이 뭐든 상관없어요. 딜러 유닛만 이성이 있으면 앞라인을 그냥 오공 하나로 채우면 됩니다.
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세 마리 정도는 일단은 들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니코 같은 경우는 형상 변환자, 저는 이 형상 변환자가 굉장히 사기 시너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 그쵸. 이 형변이 또 딱 알맞긴 하죠. 이 십 퍼센트 주는 게.
그렇죠, 그렇죠. 진짜 끝까지 쓸 때도 많고, 플러스 이 마녀, 이제 마녀는 딜러 시너지거든요, 완벽한.
네.
이제 체력을 깎고 고정 피해를 입히는 딜러 시너지인데, 연계되는 조이랑 카시오페아가 둘 다 성능이 너무 좋아요.
음, 약간,
조이는 마나템이 들어가면 성능이 좋고, 카시오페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속템이 들어가면 내셔, 레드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성능이 좋기 때문에 니코는 형변 플러스, 그러니까 형변 앞라인 플러스 마녀 빌드업을 하기 굉장히 좋은 유닛이고요.
네.
헤카림은 요새 플러스 쇄도자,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카, 이게 쇄도자라는 유닛이 어떻게 보면 잭스나 아칼리나 이성이 되지 않은 카사딘이나 이 탱커, 이 탱킹력이 조금 부족한 시너지일 수가 있어요, 쇄도자가.
네. 네. 네.
근데 이 헤카림이 초반에 뜨면 삼소대자 플러스, 삼쇄도자 플러스 이 요새가 잘 켜지거든요. 그렇죠? 그, 그래서 삼쇄도자 플러스 이 요새면 앞라인 탱킹력까지 조금 안정적인 빌드업이 가능한 그런 유닛이기 때문에 헤카림, 니코, 오공 이 정도는 초반에는 안 버리고 가는, 파란 구치에서 뜨는.
그, 네. 음.
이자를 만약 깨지더라도 빌드업을 할 생각이라면, 그러니까 뭐 reroll deck을 할 생각이라면 당연히 이자를 보셔야겠지만, 아, 이 판은 빌드업 하기 좋다라는 각이 딱 보이면 이 세 마리는 안 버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 모데도 근데 좀 괜찮지 않나요?
아, 근데 모데도 괜찮기는 한데 저는 그래도 니코 헤카림 정도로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니코 헤카림 정도. 근데 모데도 어떻게 보면 이 티어라고 볼 수 있죠. 딱 요 아래 티어. 니코 헤카림이 영 티어, 오공일 티어, 이 티어 모데 뭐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모데 스웨인이 이제 딱 이 티어입니다. 제, 제 기준에서. 이제 사 코스트로 넘어가면 이제 결국은 얘네들을 써서 빌드업을 해서 누굴 넣어야 세냐요 이거잖아요.
네.
일단 여기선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루스, 올라프, 탐켄치.
바루스 올라프.
바루스, 올라프, 탐켄치. 자, 얘, 얘네는, 얘네만 안 쓰면 돼요, 일단은.
쓰지 말라 이건가요? <laughs> 얘네만 안 쓰면 된다.
자, 얘네는 일단 안 쓰면, 안 쓰면 돼요. 자, 일단 영 티어.
영 티어가 일단 카르마.
코스트 영 티어 카르마.
네.
그리고 그 옆에 나서스.
카르마가 이제 에이피 딜러 일왕이고 그 다음에 탱커는 나서스.
그렇죠. 에이피 딜러라고 보기도 조금 애매한 게 카르마가 진짜 얘는 그냥 debuffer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버퍼.
그냥 사실상 마나템 플러스 치감 하나, 뭐 레드 혹은 모렐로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마나템도 쇼진, 적투, 블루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음.
그냥 치감템 플러스 마나템 하나, 이 딱 삼 템까지도 필요 없어요. 이 두 템만 들어가면 일성이어도 일을 너무 잘합니다, 진짜.
그냥 딱 모렐 블루 아니면
그냥 네, 블루 모렐.
일을 너무 잘해요. 일성이어도. 그리고 심지어 이 시공간이라는 시너지는 너무 키기 쉽거든요.
그쵸.
그쵸. 이게 질리언에 있는 보호술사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잭스나 카밀에 있는 쇄도자로도 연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 시공간 카르마가 영 티어.
네. 음, 이 시공간.
이 시공간 카르마가 영 티어. 나서스는 워낙 무슨 템이든 잘 어울리는 탱커고, 뭐 가고일, 심지어 거결 피바라기 이런 것도 잘 어울려요.
어, 그쵸. 이제 또 상대의 이제 체력을 얘가 훔쳐가지고 이제 탱킹하는 거라서.
그쵸. 그리고 아까 전에 뭐 스테라, 잡템이 너무 잘 어울리는 유닛이라 아이템 빨을 안 탄다 이런 말이라 그냥 심지어 탱킹력 자체도 가장 단단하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영 tier라고 둘을 분리해놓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래 티어 칼리스타, 피오라, 타릭까지. 저는 이게 딱 그 기물 성능만 따졌을 때입니다. 기물 성능만. 물론 얘네들 당연히 아이템이 맞게 들어가야 세겠지만 기물 성능만 따졌을 때 칼리, 피오라, 타릭 이 정도고요.
네.
그리고 그웬 라이즈,
그웬 라이즈가 약간 이 점 오 티어 느낌.
그웬 라이즈, 라칸까지. 그리고 이제 뭐 나미나 올라프, 바루스, 아까 말씀드린 뭐 탐킨치 얘네들은 특정 덱에서만 쓴다.
그냥 약간 시너지 용도거나.
그쵸. 시너지 온도 섬뜩하님 혹은 그냥 고value 요술사 혹은 사냥꾼 싸게 혹은 화염 싸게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음,
얘네들은 이제 약간 사 코스트 핵심 시너지 유닛들이라고 그냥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바루스 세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저 위에 있는 애들에 비하면 한참 약합니다. 아직은. 캐스팅 시간이 너무 길고요.
네.
아이템도 너무 근본템으로 들어가야 돼요. 쇼진, 인피, 라위. 이게 아이템이 뭐가 조금이라도 꼬이면 그렇게까지 쓰기 힘든 유닛이라서 딱 이제 이 정도 티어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잡덱을 짤 때는 좀 위에 있는 애들 위주로 이성이 많이 찍혀야 센 잡덱이 나옵니다.
그쵸. 아이템에 따라서 약간 모렐블루 나오면 일단 카르마 먼저 생각하는.
그렇죠, 그렇죠. 쇼진 블루든, 아, 그러니까 쇼진 모렐이든 블루 레드든 어쨌든 무조건 카르마부터 생각.
방템이 나오면 나서스부터 생각하고, 구인수 나오면 칼리 생각하고, 뭐 bruiser 아이템 피바거결 나오, 나오면은 피오라,
그렇죠. 그렇죠. 피바 크라운 가드 나오면 그웬, 이런 느낌인 거죠.
에이피 브라, bruiser 나오면 그웬. 음.
그렇죠. 딱 그, 그렇죠.
카르마 안 떴을 때 라이즈 써주고.
카르마 안 떴을 때 그 그웬 대신에 라이즈 써주고. 그럼 라이즈 쓰면서 바드랑 딱 학자 받으면 보호술사는 아마 거의 자동으로 켜질 거예요.
음.
그런 느낌이죠.
칼리스타 쓸 때에는 이제 뭐 나서스 라칸 써주는 생각하고, 그쵸?
그렇죠. 그 칼리스타는 이제 삼 세도자.
나미 올라프 바루스는 웬만해서는 잘 안 쓰고 딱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 티어라고 정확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뭐 다른 챌린저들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엔 이렇게 티어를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